정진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 대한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경찰이 사건에 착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서울경찰청 박현수 직무대리는 브리핑을 통해 정 전 실장의 피씨 파기 의혹을 언급했습니다. 어떤 범행이 확인되었는지 궁금합니다. 경찰은 정 전 비서실장의 피씨 파기 의혹에 대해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고발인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? 이번 사건의 고발장은 지난 십 일 접수되었습니다. 경찰은 어떤 법리 검토를 진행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. 경찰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도 사건을 통보했습니다. 공수처의 회신은 아직 없는 상황입니다. 시민단체가 정 전 비서실장과 윤재순 전 총무비서관을 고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? 이들의 혐의에 대해 알아봅니다. 정 전 실장이 지시한 피씨와 사무집기 파쇄 사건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이는 어떤 방식으로 국정 운영을 방해했을까요? 서울경찰청은 사건을 반부패 수사대에 배당했습니다. 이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됩니다. 경찰은 이미 정 전 비서실장을 입건하고 수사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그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? 정치적 논란 속에서 이번 수사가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과연 진실은 밝혀질까요?